안녕하십니까. MBC 뉴스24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5년간의 국정 운영 계획과 100대 국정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국민 보고 행사에 참석해 국민주권, 새로운 대한민국을 역설했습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른바 촛불혁명 정신을 이어 국민이 주인으로 대접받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불공정을 일소하고 차별과 격차를 해소하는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정부와 함께 더불어 잘 사는 경제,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 고르게 발전하는 지역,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5대 국정 목표로 삼았습니다. 국정 목표를 실현할 100대 국정과제의 시작은 철저하고 완전한 적폐청산입니다. 국정농단 조사와 최순실 부정축제 재산 환수, 문화계 블랙리스트 규명 등이 목표입니다.
대통령 주재 반부패 관계기관 협의회를 다시 가동하고 국민의 여망에 부응할 것입니다.
책임 있는 실천도 강조했습니다.
매년 말 대통령 주재 국정과제 보고회를 열어 꼼꼼하게 점검하고 국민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정부는 부처가 협력해 총력 대응해야 할 4대 복합혁신 과제로 일자리 경제와 혁신 창업 국가, 인구 절벽 해소, 지역 균형 발전을 제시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민입니다.
어제 발표에서는 검찰개혁과 부정부패 청산이 특히 강조됐습니다. 무상교육 확대와 일자리 창출 등 사회 분야 개혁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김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적폐청산을 최우선 과제 중 하나로 꼽은 문재인 대통령은 부정부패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재발 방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수사할 검찰에 대한 개혁 의지도 피력했습니다. 우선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즉 공수처를 관련 법령을 제정한 뒤 올해 안에 도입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검경 수사권 조정안도 하반기에 도출해 내년부터는 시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법무부를 탈검찰화해 검찰과 정치 권력 간 밀월 관계를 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사회 분야에서의 개혁 의지도 나타냈습니다.
국민의 삶을 바꾸는
교육 분야에서는 유아에서 대학까지 공공성 강화에 초점을 맞춰 내년부터는 어린이집 누리과정 전액을 국고에서 지원하고 2020년부터는 고교 무상교육도 단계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노동정책의 핵심으로 공공부문 일자리 81만 개를 만드는 방안 등을 제시하는 한편 공공기관의 청년 고용 의무 비율도 현행 3%에서 5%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복지 분야에서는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기초연금액을 오는 21년까지 30만 원으로 올리고 치매국가 책임제를 추진해 치매 안심센터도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태윤입니다.
또 정부는 탈원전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대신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대폭 끌어올려 원전을 대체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조현용 기자입니다.
정부는 건설이 일시 중단된 신고리 5, 6호기와는 별도로 건설 준비 단계였던 신한울 3, 4호기 등 신규 원전 6기의 건설을 백지화했습니다. 대신 현재 6% 수준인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의 발전 비중을 2030년까지 20%로 3배 이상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500메가와트 이상 발전 사업자들은 발전량의 3.5% 이상을 신재생에너지로 생산해야 하는데 이 비율을 해마다 1%포인트씩 늘려 2030년에는 28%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태양광, 풍력에 대한 입지 규제도 완화하겠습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20%가 될 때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전력을 많이 쓰는 산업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내년부터 산업용 전기요금 인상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국책연구기관인 에너지경제연구원은 탈원전 정책이 실현될 경우 발전 비용이 21%, 11조 6천억 원 늘어날 걸로 추산했습니다. 하지만 탈원전 반대 측은 전기요금 상승폭은 더 클 수밖에 없고 원전 산업 경쟁력이 약화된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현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여야 4당 대표를 청와대로 초청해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탈원전과 최저임금 등 정책 현안에 대해 각 당 대표들의 의견을 듣고 추경안 처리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조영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 상춘재뜰에서 4당 대표를 맞이했습니다. 야당 대표들은 정부 대북 정책과 탈원전 추진, 최저임금 문제 등의 쓴소리를 냈습니다.
국제사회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인 대북 압박과 제재, 이 부분과 좀 역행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
문 대통령은 탈원전 정책은 밀어붙이기가 아니라 민주적 절차에 따르자는 것이며 최저임금은 1년간 상황을 지켜본 뒤 추가 인상 여부를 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추경안 처리 협조 당부에 여당 대표도 거들고 나섰습니다.
뭐 다 서로 다 100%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좀 이렇게 처리들을 해주시면 정부가 조금 더 열심히.
대협치, 통큰 정치의 그런 장으로 오늘 분위기가 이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야당 대표들도 여지를 보였습니다.
민생과 안전에 대한 국민을 돌보는 데 꼭 필요한 공무원 증원이다. 이 점을 명백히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끝내 불참하고 청주 수해 지역에서 자원봉사를 했습니다. 청와대 회동 이후에도 추경을 놓고 입장차를 줄이지 못한 여야는 오늘 본회의를 열어 물관리 일원화 방안을 제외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먼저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조영익입니다.
야 3당은 구체적 수요 계획이 없는 공무원 증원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정부가 부처별 중장기 계획을 국회에 제출하고 공공분야 개혁을 약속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도읍, 국민의당 황주홍, 바른정당 홍철호 등 야3당 예결위 간사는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부처별 5년간 중장기 공무원 수요 계획과 공공부문 개혁, 기존 공무원 재배치 계획을 정부가 제출하면 추경을 신속하게 처리해 새 정부의 국정 운영을 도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는 부동산 투기 의혹이 논란이 됐습니다. 이 후보자는 강남 재건축 아파트 투기 의혹에 대해서 투기가 아니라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정재윤 기자입니다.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 후보는 지난 2000년 배우자 명의로 강남구 개포동 주공아파트를 전세 8,500만 원을 끼고 2억 9천만 원에 샀습니다. 이 후보자는 2008년 9월부터 2011년 1월까지 개포주공아파트로 주소를 옮겼는데 실제 거주하지 않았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사셨다는데 수돗물 한 방울도 안 잡습니까? 세수 안 하십니까?
수돗물이나
수도료 0원이에요. 전기료 예, 0원으로 나와 있어요.
현재 이 아파트의 시세는 약 15억 원. 하지만 이 후보자는 투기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건 제가 운이 좋은 거지 투기를 한 게 아닙니다.
또 이 후보자는 1가구 2주택이기 때문에 세제 혜택을 받을 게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무 전문가들은 2주택자라도 먼저 판 집에 양도소득세는 내고 나중에 판 주택은 실거주자 비과세를 받기 위해 위장전입하는 경우가 꽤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통상적으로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위장전입을 하게 되면 국세청 전산에서 적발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아예 세입자까지도 없는 상태에서 주민등록을 옮겨갔다는 것은.
MBC 뉴스 정재윤입니다.
우리나라와 미항공우주국 나사가 국내 대기질을 공동으로 조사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국내 미세먼지의 최소 3분의 1이 중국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5월과 6월 국내에서 발생한 미세먼지의 30% 이상이 중국에서 건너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 환경부와 미국의 나사가 공동으로 조사한 결과 이 기간 초미세먼지의 48%가 국외 유인이었고 34%가 중국, 9%가 북한이었습니다. 그동안 국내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넘어왔다는 의혹에 대해 중국은 한국의 자체 조사 결과를 믿지 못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해외 공신력 있는 기관과 합동으로 조사한 데다 지상뿐 아니라 항공 관측까지 동시에 시행된 만큼 중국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근거가 생긴 셈입니다. 다만 중국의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은 5월과 6월 측정했다는 점은 조사의 한계로 지적됩니다.
I agree it's very difficult to, on any given day, Compare an annual average to what's coming out.
이번 조사는 국내외 80개 기관에서 580여 명의 과학자가 참여했으며 나사의 관측용 비행기가 한반도 전역을 비행하며 조사를 벌였습니다.
Four different instrumentation suites.
MBC 뉴스 오상현입니다.